이마는 사각이마와 갈매기상의 복합이마입니다. 책임감이 강하고 지혜로운 이마입니다. 늦게 결혼하면 배우자 오기 좋은 이마입니다. 능골이 발달하여 자존심과 고집이 아주 강합니다. 일찍 결혼하면 결혼운이 좋다고 할 수 없고 삼십 대 중후반에 결혼하면 결혼운이 좋은 이마입니다.
I used to think the world of you.
눈썹뼈가 돌출형입니다. 눈썹뼈가 돌출이면 남자다운 성격이 강하고 관찰력이 뛰어나고 직관력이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지만
When we fell out of touch as time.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되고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말은 최대한 신중해야 합니다. 말을 함부로 해버리면 기회주의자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I know that it's time for us.
그리고 능골이 발달하면 활동성이 강하고 투쟁력과 정복력이 강하고 호전적입니다. 양보하는 것보다는 밀고 나가는 추진력이 강하고 고집불통이 많고 자존심이 아주 강합니다. 운동선수나 군인 격투기 선수들에게 눈썹뼈 돌출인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자 눈썹뼈가 강하면 투지력이 강하고 추진력과 자존심이 강합니다. 남성적인 면이 강하여 가정적이지 못하고 남편과 다툼이 많고 가정주부보다는 사회활동을 선호하고 싸움닭이 될 수 있으니 항상 인내심으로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We used to be
박형식 미간은 살짝 좁은 듯하지만 저 정도면 적당합니다. 눈썹은 길고 진하여 인복이 좋고 슬기롭습니다. 눈썹이 길면 길수록 인복과 재복이 좋아서 인생이 술술 풀립니다.
a bittersweet memory of
단, 숯검댕이 눈썹인 사람은 성욕이 강하여 여자를 밝히는 면이 강하기 때문에 숯검댕이 눈썹인 남자나 여자는 성욕을 절제하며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I know that it's time for us.
성욕이 강하면 현생부터 인생이 꼬이는 사람이 있고 만약 현생은 무난하면 반드시 다음 생은 인생이 엄청 꼬이는 사람으로 태어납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면 인간계를 다스리는 신들은 쾌락을 엄청 싫어합니다. 쾌락을 방치하면 인간계는 엉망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쾌락에 의하여 나라가 망한 국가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게 서양에서는 로마와 우리나라는 신라시대와 고려 말기 시대였습니다. 성적으로 문란하면 개인도 운명이 안 좋아지고 국가는 망해버립니다. 개인과 국가는 항상 건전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야 개인은 운명이 평탄해지고 국가는 태평성대를 누리는 것입니다. 박형식의 눈은 길상눈과 독수리 눈의 중간 정도 되는 눈입니다. 직업운이 좋고 인복이 좋은 눈입니다. 독수리 눈에 기질이 있기 때문에 결혼은 늦게 하는 것이 좋고 인복이 좋고 기가 좋아서 늦게 결혼하면 결혼운이 평탄하게 흘러갑니다. 단, 눈골이 발달하여 배우자 기를 죽이는 상에 속하므로 결혼을 하게 되면 배우자를 항상 존중해주는 습관을 가져야 결혼운이 무난하게 흘러갑니다. 코는 적당하고 복스러운 코에 해당합니다. 콧등이 살짝 내려앉은 콧등입니다. 확실하지는 않지만 옛날에 주먹다툼으로 코뼈가 부러진 코일 수가 있습니다.
It's time for us
코뼈가 부러지고 수술 후 완쾌되면 콧등이 살짝 내려앉은 듯한 모습을 합니다. 만약 원래 자연적인 코이면 상관이 없는데 코뼈가 부러져 낮은 코이면
it out loud.
중년에 이것저것 사건 사고 조심해야 합니다. 코는 중년을 상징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코뼈가 부러지면 중년이 좋지 못합니다. 여튼 자연적인 코이면 복스러운 코에 해당합니다. 인중은 우물인중이라서 이사운이 강하고 이사운이 강하기 때문에 결혼은 늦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예인이건 일반인이건 본인이 이사운이 강하다 싶으면 무조건 결혼을 늦게 해야 합니다. 이사운이 강한 사람이 결혼을 일찍 하면 대부분 바람나서 이혼하기 때문입니다. 박형식의 입술은 살짝 얇은 듯한 입술입니다. 추진력과 의지력은 좋은데 일찍 결혼하면 결혼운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윗입술 가로폭이 살짝 좁은 듯한 입술이라서 인간관계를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박형식은 자존심이 너무 강한 관상이기 때문에 겸손하게 사회생활하고 상대방을 존중하며 사회생활해야 합니다. 턱은 적당한 턱이고 노년운과 말년운은 무난하고 직업운이 좋은 턱입니다. 볼과 광대는 복스러운 상이라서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상입니다.
I used to think the world of you.
귀는 부착이라서 인복이 좋고 인정이 많습니다. 귓볼이 많이 도톰할수록 인정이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체형이 수려하고 관상도 수려하여 인생이 평탄하고 재복이 좋은 관상입니다.
Touch as time goes by. Still I'm holding.